우리는 한국 같은 축구선수를 언제쯤 갖게 될지 궁금하네요. 강인 오빠 화이팅! 한국 남자는 너무 저돌적이고 멋져. 너무 좋아 이강인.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 이강인 선수가 전반 십 분 시원한 왼발 슈팅으로 선제골을 넣어 팀의 삼 대 영 승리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최근 이강인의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다. 삼 경기 모두 이강인이 결정적 활약을 펼쳤다. 프랑스 리그 일에서 골을 터뜨린 이강인 선수를 향해 현지 매체들도 극찬을 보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이니 지금 꾹꾹 눌러주세요. 이강인 선수가 사 일 오전 프랑스 파리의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프랑스 프로축구 리그 일 십일 라운드 몽펠리에와 홈 경기에 선발로 출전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전반 십 분 음바페가 뒤로 흘려준 공을 시원한 왼발 슈팅으로 선제골을 넣어 팀의 삼 대 영 승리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피에스지에 입단 후 정규리그에서 처음으로 터뜨린 골입니다. 후반 십육 분 비티냐와 교체될 때까지 육십일 분간 빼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르파리지앵은 이 한국 선수는 미드필더진의 활력을 불어넣으면서 점점 더 보는 재미를 더해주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솔직히 이강인이 기대만큼 깜짝 놀랄만한 선수가 될지 수많은 실패한 신입생이 될지 우리는 알지 못했다. 하지만 최근 삼 경기 모두 이강인이 결정적 활약을 펼쳤다고 극찬했습니다. 영국 구신민은 음바페는 자신보다는 주변 선수들을 돕는 임무를 맡았고 이강인의 선제골을 위해 사랑스럽게 흘려줬다. 이강인의 골은 정말 멋졌다고 칭찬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이날 득점으로 삼 경기 연속으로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지난달 이십구 일 브레스트와 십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일 호 어시스트를 기록했고 이십육 일에는 에이씨 밀란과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경기에서는 데뷔골을 넣었습니다. 에이씨 밀란전 득점을 언급한 르파리지앵은 브레스트전에서는 앙헬 디마리아를 떠올리게 하는 멋진 패스를 음바페에게 배달해 삼 대 이 승리를 이끌었다고 극찬했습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경기 후 이강인 선수는 어느 위치에서든 뛸 수 있는 선수다. 개성이 있고 피지컬도 좋고 완벽한 선수라며 구단으로서는 훌륭한 영입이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날 활약에 만족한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 선수를 후반 일찍 불러들여 휴식을 주며 나흘 뒤인 팔 일 펼쳐지는 에이씨 밀란과 유씨엘 유럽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원정 경기 선발 출전을 준비하게 하였습니다. 음바페 선수는 경기 후 이강인 선수의 에스엔에스에 내 동생이라고 댓글을 달고 또 박수를 치는 이모티콘도 함께 붙여 이강인 선수의 리그 데뷔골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한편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왼쪽 미드필더로 출전한 이강인 선수가 사십칠 회 패스를 모두 성공하며 패스 성공률 백 퍼센트를 기록했다. 득점 기회로 연결되는 키 패스도 한 차례 만들었고 크로스도 팀 내 최다인 십 회를 기록하는 등 후반 십육 분 비티냐와 교체될 때까지 육십일 분간 빼어난 활약을 펼쳤다며 팔 점 일구 점을 주었습니다.
풋몹도 이강인 선수에게 팔 점 삼의 높은 평점을 매겼습니다. 중국 누리꾼들의 꿀잼 댓글 반응을 보시죠. 차기 아시아 일 위 축구 황제가 이미 파리 생제르맹에 자리 잡았습니다. 쉿. 우레이 팬들이 불만을 제기합니다. 쇼강 강인 동생 너무 멋지다. 자기보다 나이 어린 사람을 친근하게 부를 때 성 앞에 쇼강, 쇼김이라고 부릅니다. 이강인은 최근 경기에서 매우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군 면제를 받기 위해서야. 바보야, 클럽 성적은 군 면제와 상관없어. 아시안게임 우승이나 올림픽 삼 위 이상 성적이면 돼. 누군가를 쫓아낸 후 파리는 공식적으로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옛 유산과 새 유산이 나왔습니다. 몇몇 스타 플레이어들이 떠난 뒤 모두 파리 생제르맹이 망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유망주들을 사는 게 더 실용적이었다. 폭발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세 골은 정말 깔끔하고 멋졌다. 음바페가 이강인에게 흘려준 공을 만약 중국 선수가 받았다면 상대에게 직접 패스했을 것이다. 일본과 한국 선수들이 유럽 오 대 리그에서 골을 넣는 것이 일상화됐다. 이강인 정말 멋지다. 이강인은 이번 게임에서 정말 좋은 플레이를 했습니다. 이강인은 너무 맹렬해. 지난 시즌 라리가 드리블 부문에서 상위 삼 위 안에 드는 것이 그냥 되는 것은 아닙니다. 봤어? 음바페는 놓쳤고 이강인은 득점했다. 팀이 승리하는 한 누구에게나 기회는 주어집니다. 생각만 해도 부럽고 질투나 울고 싶어지네요. 파리는 지금 점점 좋아지고 있다. 미드필더 에메리, 이강인, 우가르테는 유능하고 의욕이 넘친다. 더 노력하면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사 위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번에는 베트남 누리꾼들의 반응 보겠습니다. 우리는 한국 같은 축구선수를 언제쯤 갖게 될지 궁금하네요. 강인 오빠 화이팅! 한국 남자는 너무 저돌적이고 멋져. 너무 좋아 이강인. 베트남에는 이강인만큼 좋은 선수가 없을 것이다. 이 청년 이강인은 시즌 초반 부상을 겪은 뒤 리그 일에 출전해 이제는 점차 피에스지를 따라잡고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팀에서도 매우 좋은 활약을 펼칩니다. 이번에는 전세계 누리꾼들의 반응입니다. 음바페도 깜짝 놀랐다. 이강인 축하해. 이렇게 뛰어난 멤버들 중에서 반짝임을 보여줘서 매우 기쁩니다. 왕이 지금 왔어요. 이강인은 이번 경기에서 굉장한 활약을 펼쳤다. 이강인과 음바페가 함께하는 모든 피에스지 경기를 꼭 시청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강인은 시야가 넓고 판단 속도가 빠르다. 그리고 결정한 판단을 정확하게 실행할 수 있는 기술과 멋진 재능을 가지고 있다. 이강인의 목표를 매우 좋아합니다. 내년에는 골든보이 형님과 함께 코파상도 받기를 기대합니다. 이강인 선수, 프랑스 리그 데뷔골 축하해요. 피에스지에서 건강하게 성장하고 피에스지에 꼭 필요한 선수가 되어주세요. 피에스지는 이적 때문에 핵심 선수들을 잃어서 걱정이 됐다. 하지만 새로운 선수가 팀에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뛰어난 합격률과 임상을 마무리한 이강인. 이강인을 영입했는데 누가 메시가 필요한가? 그는 슛, 패스, 드리블을 할 수 있지만 수비도 할 수 있고 메시보다 활동률이 훨씬 좋습니다.
오. 강일리 최고. 최고의 골입니다. 전설의 시작인가? 오늘 전세계 누리꾼들의 반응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무료이니 지금 꾹꾹 눌러주세요.